찍어야 되는 거 맞아?
감사합니다.
찍어야 되나?
감사합니다.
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저희도 여러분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이제 카메라 꺼내가지고 뭐 사진 촬영, 영상 촬영 다 가능하시니까요. 꺼내가지고 좀 우리 좀 찍어줘봐요. 여러 개 끝나면 또 아쉽잖아요. 그래서 선물 하나 더 준비했어.
오.
응모함 안에 뭐가 들었을까? 네, 입장하시면서 응모권 작성해 주셨잖아요. 그거 해주신 분들 중에 한 분 뽑아서 선물 바로 드립니다. 라라라라. 자, 이선민님 뒷번호가 0570 어디 계세요? 오, 요거 뭐냐면 이제 마스크팩이랑 아이크림. 아, 어이구, 여기까지 나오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요쪽부터 이제 5초씩 포즈를 취해드릴 테니까 지금 이쁜 사진 많이 부탁드립니다. 준비되면 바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유, 이렇게 사진도 이쁘게 잘 찍어주고 계신데 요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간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개인 SNS나 인터파크, 네이버, 인스타그램 이런 데다가 샵 2호선 세입자, 샵 주얼리팀 이렇게 태그해서 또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우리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5만 원 상당의 하트를 날려드린다.
아.
<laughs> 많은 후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은 끝나고 배우들과 함께하는 포토타임도 있으니까요. 사진 찍으실 분들은 이제 끝나고 가운데로 줄을 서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아.
찍고 가세요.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저희 공연 즐겁게 잘 즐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그럼 지금까지 2호선 세입자였습니다.
아.
미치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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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호선 열차 운행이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오늘 있었던 안 좋은 기억, 상처, 마음의 짐은 모두 이 열차에 두고 내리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